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오늘은 10번째 계명인 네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마라 하는 계명입니다. <clears throat> 쉽게 이해가 되는 계명이지요. 남의 것을 도적질하거나 욕심내거나 하는 것은 다 윤리 도덕적 차원에서도 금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이 10번째 계명은 여태껏 살펴본 계명들과 같이 다 영적인 내용과 깊이를 갖고 있는 것으로 기독교 신앙의 본질적인 이해가 없으면 그 참뜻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골로새서 3장 327페이지 신약성경 찾으시면 골로새서 3장 5절에 구원받은 성도들을 향한 실천적인 명령들이 요구되는 장면에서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무엇을 욕심내는 것이, 무엇에 대한 잘못된 그 욕망을 가지는 것이 왜 우상숭배냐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우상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사람이 만든 진짜 신이 아니고 우리가 만든 신입니다. 그 신을 만들게 되는 이유는 내가 필요한 것을 내 힘으로 얻을 수 없을 때 우리가 그것을 이루어 줄 수 있는 초월적인 힘을 가진 신을 상정하고 가정해서 스스로 만드는, 자기가 만든 없는 신이죠. 그러니까 이 신은 내 욕심을 채워주는 신이며 동시에 이 신은 힘을 갖고 있지만 사실은 내가 조종하는 신입니다. 우리는 그 신을 조종한다는 이런 개념을 사실은 자연적인 종교적 본성으로 모든 인류가 갖고 있음을 압니다. 사람 사는 공동체는 어느 시대, 어느 사회에서나 그 나타나는데요. 그 가장 공통되는 일반적인 종교 형태가 샤머니즘입니다. 샤머니즘이라는 것은 구체적인 믿음의 대상, 종교의 대상이 설명되지 않습니다. 신은 구체적으로 정의되지도 않고 설명되지도 않으며 또 그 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은 전혀 없고 섬기는 자의 신심만 요구됩니다. 그래서 지성이면 감천이다 라는 일반적인 종교 법칙이 생겨나지요. 그래서 그 신으로 하여금 내 요구를 이루어 주도록 희생을 바치고 심지어는 자해하는 행위까지도 정성으로 바쳐서 신이 누구든 간에 나의 열심에 항복하라, 감동하라 하는 것이 말하자면 이 샤머니즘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 신을 조종하는 우리가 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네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마라 라는 이 금명 속에는 뭐가 들어있는 거냐 하면, 이 금지의 명령 속에는 내가 이웃 앞에 신이 되어 이웃에 대하여 횡포를 부리지 마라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신이고 내 이웃은 내 신하가 되는 그런 식의 우월감이나 종교적인 이유로라도 우리는 신을 믿는 자로서 내가 너에게 말하자면 요구할 수 있고 명령할 수 있고 너는 내 지배와 명령에 굴복해야 된다 하는 강요와 강압과 지배의 마음을 가지지 마라 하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이 문제는 신자에게 요구된 신앙상의 기본적인 이해이면서도 사실은 더 깊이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와 연결된 금령입니다. 마태복음 7장으로 가시죠. <clears throat> 마태복음 7장 6절에 찾아보시면 성경 구절 중에 가장 잘 오해되는 구절이 등장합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저희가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할까 염려하라.
우리는 이 6절을 종종 상대방을 정죄하는 데 씁니다. 나의 선의, 호의, 정의를 받아들이지 않는 상대를 개나 돼지로 치부하고 모든 책임을 상대방에게 전가시키는 구절로 씁니다. 특별히 이렇게 영원한 운명이 걸린 기독교 복음을 전할 때 특히 이 구절이 오용되곤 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말씀을 전하는데도 안 믿는단 말인가? 성의를 기울이지 않는단 말인가? 어떻게 이렇게 무례하게 굴 수 있고 반대할 수 있는가? 지옥 가라. 이렇게 이 구절을 인용을 하는데, 이 7장은 1절에서 12절까지 한 단락을 이루며 우리가 지난번 구계명을 다뤘을 때 같이 비판하지 말라의 연장선상에 있는 문맥입니다. 비판 문제에 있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자신의 눈에 있는 들보를 깨닫지 못한다는 개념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자의 자세를 놓치고 우리는 아무도 정죄할 수 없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들보는 내 자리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놓치는 것이 들보며 하나님의 뜻에서 어긋나는 것이 들보인데, 하나님을 섬기는 정당한 자리에 서지 않은 주제에 윤리 도덕적 차원에서 누구를 나무라는 것은 이미 그것은 가장 큰 문제에서 틀려놓고 가장 사소한 문제를 다루는 격이 된다 하는 것이 비판이었습니다. 그 연장선 내에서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그 가장 기본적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 하나님의 명령과 뜻하심의 순종이라는 위치에서 지켜야 할 내 위치, 자세, 원리라는 차원에서 이제 또 하나 뭐가 덧붙여지는 셈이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섰다고 해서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네가 옳고 내가 호의를 가진다고 해서 무례해도 되는 것은 아니다가 6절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개나 돼지에게 저들의 필요와 상관없이 내 의욕과 내가 아는 값진 것을 주었으므로 상대방이 순종해야 된다는 법칙은 그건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개나 돼지에게는 진주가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꾸만 던지면 계속 진주 던지다가 안 돼서 다이아몬드 던지면 개가 덤벼들어서 당연히 뭅니다. 개는 그게 돌로밖에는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빵을 던지면 당연히 꼬리를 치겠지만 그 진주 던져갖고는 광견병 예방주사 광견병 치료하러 가셔야 됩니다. 이건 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그 6절만 지금 해석해갖고는 다 납득이 안 가는 표정이시니까 계속 봅시다. 어디로 가죠? 7절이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이것은 기도에 대한 응답, 응답받는 기도를 가르치는 듯이 보입니다. 그러나 훨씬 중요한 건 이겁니다. 구하라 라는 건 말하자면 상대방에게 예의를 갖춰 요청하라는 뜻입니다. 플리즈를 하라는 겁니다. 폴리스를 부르겠다 그러지 마시라 말이에요. 아시겠죠? 너 내 말 안 들으면 경찰을 부르겠다 그러지 말고 플리즈를 하라고요. 여러분이 전도할 때 예의를 갖추시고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그리고 우리가 볼 때 순 말이 안 되는 엉터리 생을 사는 존재라도 존경심을 가지고 예의를 갖춰서 대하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이게 구하랍니다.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문을 두드리라는 건 뭐죠? 문을 열어주기를 요청하십시오. 문 빗장은 밖에 있습니까? 안에 있습니까? 여러분 집은 문 빗장이 밖에 있습니까? 도롱놈이 언제나 열게? 그건 다 안에 있습니다. 본인이 열어야 됩니다. 문을 두드리십시오. 우리 계시록 3장에도 나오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예수님은 어떤 경우에도 예의를 갖춰 우리를 정말 소중한 존재로 대접하여 찾아오신다고 가르칩니다. 뭐 좀 된 얘기입니다마는 어떤 유명한 탤런트 한 분이 그 개인 무슨 인터뷰에 응해서 사생활에 대하여 개인 의견에 대해서 이제 솔직한 인터뷰에 응한 자리에서 이제 그 사회자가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연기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원칙이 뭡니까? 그래서 그분이 이렇게 뜻밖의 아주 놀라운 답을 했습니다. 자기가 탤런트 뭐라 그럽니까? 신빙일 때 저는 이렇게 천한 출신한 게 그래서 여기저기서 드러나는 걸 용서하십시오. 그 신빙일 때 뭐라 그래요? 고급한 말로. 신인일 때 별로 어렵지 않군요. <laughs> 아주 고참도 뭐라 그럽니까? 어? 중견. <laughs> 중견보다 더 세면 고견입니까? <laughs> 그 아주 선배가 이런 말을 해줬답니다. 너는 연기를 할 때 남의 집 안방에 들어간다는 걸 잊지 마라 라고 해줬답니다. 알아들으시겠죠? 남의 집에 초대를 받으면 여러분이 여러분 마음대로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응접실에 초대를 받아도 그렇습니다. 남의 집에 안방에까지 초대를 받는 것은 대단한 환대입니다. 그땐 정말 그런 환대에 감사하며 거기에 걸맞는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실제로 테레비는 안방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안방에 들어간다는 걸 잊지 마라 라고 충고를 해줘서 자기가 평생 그 말을 기억하고 있다 그래요. 소위 우리가 별로 그 윤리 도덕적으로 점수 안 주는 연예인도 그 직업 정신이 이쯤 되는 철학 위에 서 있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월감 때문에 이 예의를 놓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리 갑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라고 해서 기도가 뭔지를 가르치며 기도를 한다는 게 무엇을 이미 확보하고 있는가를 가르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찾아오시며 어떤 관계를 허락하신 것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기도를 할 때는. 그러니까 기도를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도 돼요. 열심으로는, 자세로는 이번 일만 해주시면, 이렇게 하는 거는 기도를 모르는 겁니다. 친구 사이에도 야, 나 이만 저만한 일인데 좀 도와주라. 이번 일만 도와주면, 이렇게 하면 친구가 아닙니다. 친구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사업상으로 만난 사람만 단서를 붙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취급하고 있다는 큰 전제 아래 허락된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기도를 하러 들어가면 마음껏 하실 수 있습니다. 비록 여러분이 틀리는 기도를 할지라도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단 끝에 그러나 아버지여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를 꼭 한번 붙이십시오. 이게 기도입니다. 그래서 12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뭐라고요? 율법과 선지자니라. 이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뭘 해주기를 원하면 여러분도 하나님께 그렇게 하십시오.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으로 찾아오시는 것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대접받으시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채권자십니다, 사실은. 우리가 채무자죠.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일에 결단코 그것을 빌미 삼아서 우리를 공갈을 치거나 무례하시거나 강요하시거나 지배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겸손히 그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해친 장애물을 당신이 희생하여 제거하시고 찾아오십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그 표현을 요한 1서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392페이지 요한 1서 4장 7절입니다. 요한 1서 4장 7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은 고린도전서 13장에 의하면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굳지 않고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며 우리에게 그렇게 찾아오십니다. 19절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함께 묶여 나가느냐? 여기에 오늘 이 십계명이 가지는 그 가르침의 신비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유일하신 주인으로 하나님으로 섬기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오늘 살펴본 바와 같이 사랑의 하나님이며 우리를 은혜와 긍휼과 자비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은 우리가 문을 열 때까지 기다리시며 당신이 우리가 하나님과의 사이를 망쳐놓은 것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고 대신 짐을 지시고 찾아오신 우리 아버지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게 되고 영접하고 그 관계가 회복된 순간부터 우리는 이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진리와 생명과 사랑을 부여받는 만족스러운 신자의 평안과 복을 누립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가 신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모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가 섬기는 아버지의 이 긍휼과 자비로 인하여 우리에게 넘쳐나는 것들로 이웃들에게 일부러 찾아가 줄 필요도 없이 흘러 넘치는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을 누리며 살며 그렇게 존재합니다. 우리는 이웃의 것을 탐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들을 내 명령에 복종시키고 그들을 강요하고 그들을 못살게 굴고 윽박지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필요가 하나님 안에 있으며 그 안에서 우리는 만족하고 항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을 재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뭐냐 할 때 그가 자기 삶을 어떻게 이해하고 살아가느냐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삶에서 행복과 만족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 하나님을 고백하지만 누리지 못하는 탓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행복과 우리의 평안에 방해가 되고 장애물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동원하여 그 사람들을 벌주라고 욕하느라고 진정한 신자의 삶의 행복을 누릴 틈이 없습니다. 비난하고 정죄하고 목록을 만들어서 와서 고자질하느라고 신자된 여유와 넉넉함과 우리 이웃과 더불어 살아야 하는 하나님이 그렇게 찾아오신 손길로서 내가 아직도 하나님을 몰라서 전전긍긍하는 불쌍한 영혼들 앞에 두드리는 손길로 가야 하는 복된 삶인 것을 놓칩니다.
우리 주변의 환경과 우리 이웃의 완악함들은 하나님께서 아직도 찾아가야 할 영혼들이지 우리의 인생을 방해하거나 우리를 불행하게 하게 만드는 요소들이 결단코 아닙니다. 그들이 여러분의 인생과 행복에 장애물이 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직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탓입니다. 누가복음 6장에 가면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에 대한 이 설명은 굉장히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6장 32절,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뇨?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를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빌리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의수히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빌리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빌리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이 지극히 높으신 이는 어떤 분인가 보십시오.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시니라. 할 말이 있다 없다? 대답 안 하는 사람들은 있다? <laughs> 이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3장에는 이런 성경이 얼마나 일관되게 이 핵심을 우리에게 깨우치고 있는가 확인하기 위해서 로마서 13장 8절을 봅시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러니까 기독교가 사랑을 논할 때 그 사랑을 관념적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또는 감상적으로 실천해서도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연결되는 그의 자녀라는 이름을 부음받은 자의 정체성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런 신자들의 신앙생활의 요구를 당연히 하게 됩니다. 골로새서 3장 327페이지, 골로새서 3장 12절 이하의 말씀을 봅시다. 이것들이 얼마나 사실은 우리에게 현실적인, 당장 누릴 수 있는 약속들인가를 기억할 필요가 있어서 이 말씀 보려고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이것이 성도들에게 요구된 삶일 뿐만 아니라 신자들만이 누리는 특권으로서 선언되고 있는 신자들의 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리로 부름받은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마음에 있는 불신앙으로 말미암는 싸움과 불평과 억울함을 몰아내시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준하는 근거한 신자의 마땅한 승리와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참으로 굉장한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가난할 것이 없고 부족할 것이 없고 억울할 것이 없고 남에게서 내 부족을 채울 필요가 없는, 과연 저 다윗의 고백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에 아멘하는 생활입니다. 우리의 신자된 현실인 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하사 세상에 지지 말고 혼자 싸우지 말고 하나님을 힘입어 그 사랑과 그 능력과 은총과 자비와 진실하심으로 우리의 무기를 삼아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복된 삶을 사는 기쁨과 찬송의 신자된 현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